것이 그게 성령이 보는 겁니다. 이 사람이 이렇게 심각하구나, 영적 상태가. 이런 사람한테 무엇을 기대할 수 있을까? 이건 완전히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붕대를 감은 상태인데 도와야 된다. 그러니 문제를 일으킬 수밖에 없지. 여러분, 목회자가 교회가 영적인 비밀을 모르면은요, 그런 사람들이 가만히 있다가요, 시간이 걸려지죠. 교회 완전히 뒤집, 교회 문제를 다 일으킵니다. 일으키고 싶어서 일으키는 게 아니라 그 속에 있는 영적인 문제가 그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주의 일이라는 것은 영안이 열려지지 않고 영적인 비밀을 모르고 이 배운 것만 가지고, 하, 그건 성령의 역사하심이 아니고는 짜여진 이론된 지식을 가지고는 마귀 끔찍 안 합니다. 그렇구나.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에 그 난리가 났었고 그랬구나. 여러분, 정말 우리 속이요 깨끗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축기 기도를 아무리 해도 안 나갑니다. 귀신이 웃어요. <laughs> 더 해봐, 더 해봐. 토설하셔야 돼요. 토설하시면서 계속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자신 토설을 많이 하세요. 야, 이 거짓말장이야. 이 사기꾼, 도둑년, 나쁜 년, 나쁜 놈. 너 거짓말이잖아. 너 입만 열면 거짓말이잖아. 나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아, 이제. 너 나가. 너 누구야? 우리 어머니 때부터지. 아니, 그 위 때부터지. 너 나가. 지긋지긋하다. 내가 너로 인하여서 내가 얼마나 거짓말을 많이 했냐. 그래서 나를 아는 모든 사람은 내 닉네임이 뭔 줄 알아? 거짓말장이. 지긋지긋해. 나가. 여러분, 토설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상태에서 아무리 금식을 하고요, 아무리 축기를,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 깨끗해야 돼요. 오늘 저녁에 우리가 밥을 먹을 때 거기에 막 남이 먹던 거 고춧가루 묻고 막 더러운 거 묻, 거기다 오늘 밥을 줬습니까? 깨끗한 그릇에 줬잖아요.
이것 때문에 우리가 고민해야 됩니다. 정말 이것 때문에 우리가 깊은 수술을 받아야 돼요. 그렇지 않고서는 시간이 가도 그냥 똑같습니다. 아무 일도 나에게는 일어나지 않아요. 얼마나 비참합니까? 똑같은 시간을 지금 왔는데 속사람이 정리돼야 돼요. 그걸 놓고 우리 정말 누구누구 할 거 없이 하나님, 하, 우리가 이렇게 비참한 사람들이었는데, 이렇게 심각한 사람이었는데 죽지 않은 것이 다행입니다. 아직까지 살려주신 하나님 너무나 고맙습니다 하고 오늘 밤에 저희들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너를 불렀노라.